네, 이러한 플레이봇은 내장 함수라는 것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내장 함수에 대해서 알아보고 간단한 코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장 함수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네, 내장의 뜻은 안에 이미 들어있다 라는 뜻이겠죠. 따라서 플레이봇의 내장 함수에는 로봇을 움직이는 동작 함수, 뭐 센서 함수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제공되어 있는 것은 기본 명령 안에 네, move, turn left, turn off, print, pop up, say, repeat, get random, space jump 등이 있습니다. 자, 여기 안에서 물론 코드를 바로 타이핑해서 치셔도 되지만 이 안에서 선택하면 네, 바로 입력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소 문법적인 오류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이런 장치를 두었다는 것을 알 수 있고, 학생들도 네, 이런 블럭들을 이용해서 좀 더 타이핑 실수를, 문법적 실수를 최소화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따라서 여기서 제공하는 동작 함수 move나 turn left, turn off와 같은 것을 네, 동작 함수라고 하는데 연습 문제 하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로봇가 이렇게 4, 네 번, X좌표로 네 번째 칸까지 직진하고 그리고 위로 한 칸 올라가서 다시 한 세 칸 정도 되돌아오는 코딩을 한번 코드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코드 공간에 보시면 새로운 명령어를 만드는 공간과 또 명령어를 실행하는 공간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새로운 명령어를 만드는 공간은 다음 시간에 해보겠지만은 이 사용자 정의 함수를 만드는 곳입니다. 지금은 명령어를 실행하는 공간을 이용해서 로봇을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move라는 명령을 하게 되면 하고 실행을 하게 되면 네, 로봇가 오른쪽으로 한 칸 이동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로봇이 지금 방향이 이렇게 오른쪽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오른쪽으로 한 칸 이동합니다. 네 칸을 움직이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네, move를 네 번 움직여야겠죠. 자, 그러면 로봇이 네, 네 번 움직이게 되죠. 우리가 4번 칸까지 가게 하기로 했기 때문에 move를 세 번만 작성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네, 4번 칸에서 위로 올라가려면 네, 로봇 입장에서 turn 오른쪽일까요? 왼쪽일까요? 네, 왼쪽이 되겠죠. Turn left 하게 되고 그리고 한 칸 더 앞으로 움직여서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위쪽 방향으로 이동할 때는 로봇 모양이 이렇게 등지게 되는 모양으로 바뀌게 됩니다. 여기까지 올라갔으면 다시 왼쪽으로 두 칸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왼쪽으로 다시 한번 돌고 네, move를 두 번 하게 되면 되겠죠. Move 두 번. 네, 같은 줄에 작성하지 마시고 밑으로 내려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렇게 간단하게 로봇을 조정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이번에는 두 번째 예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행 1부터 3까지 X좌표까지 이동하고 마치 계단 오르듯이 다시 3칸, 3의 3의 좌표까지 이동한 다음 다시 앞으로, 이번에는 앞으로 다시 더 전진, 두 칸 정도 더 전진하는 모습으로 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때는 새로운 것을 만들어 봐야 되는데요. 자, 오른쪽으로 아까 얘기한 것처럼 두 번 이동해서 3, 네, 세 번째 좌표, X좌표 세 번째까지 이동합니다. 그리고 나서 아까 했던 것처럼 위로 올라가기 위해서는 왼쪽으로 돕니다. 그리고 다시 두 번 움직이고, 자, 여기까지 실행을 시켜보면, 네, 여기까지는 쉬운데, 자, 오른쪽으로, 여기서 아까는 왼쪽으로 이동했는데 여기서 오른쪽으로 이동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자, 보시면 블럭 명령어 중에서 기본 명령에서 turn right 없습니다. 따라서 여기서 turn right를 하기 위해서는 turn left를 네, 세 번을 해줘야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로봇의 방향이 오른쪽으로 바라보게 될까요? 다시? 네, 이렇게 방향을 다시 오른쪽으로 튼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move를 두 번 해준다면 계단을 오르듯이 로봇을 네, 조정하게 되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명령어를 실행하는 공간에 기록하면서 로봇을 움직일 수 있습니다.